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게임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마지막 게임은 어떤 게임일지 보여주세요. 한줄 노래방 빠밤.
나단. 우.
네, 다양한 케이팝 노래들이 문제로 나오는데요. 이때 한 줄이 비워진 부분에 가사 초성이 나올 겁니다. 이 초성을 보고 가사 한 줄을 완벽하게 부르면 성공인데요. 성공일 경우 노래가 바로 나올 거고요. 또 이때 춤까지 신나게 추셔야 점수로 인정이 됩니다.
진짜. 네.
네, 단체전이니까 춤을 아는 멤버는 앞으로 나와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네.
총 다섯 곡 중 세 개의 노래를 클리어하셔야 선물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멤버들 자신 있나요?
네.
네, 그럼 문제 주세요.
우리 모여 쓰자. 그래 그래.
어, 어려워. 왜 이렇게 길어?
어, 왜 이렇게 길어?
아, 저희도 보여주세요.
아하 사막
아하.
아, 아, 잠깐.
여행.
아하.
뭐 같아요?
어?
뭐 같아요?
안 와. 소중 소중 여행.
여행. 야.
시 여 모모가 소주를.
아하. 사막 같아요. 모모가 사자랑.
그런 거 같아.
안녕.
안녕.
원스 뭔지 알겠어요? 어떤 가사인지?
월화수목금토.
어? 어? 목금토일. 오, 매미가?
뭐야? 월화수목금토일. 뭐야? 금토일.
어, 뭔지 알아?
뭐야? 아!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를 않아?
뭔데?
알아 알아 사나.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질 않네. 아이들의 킹카.
천재다 너. 천재다 천재.
아니 원스는 어떻게 하냐?
다음 문제 주세요.
어려워 너무. 어?
싸다.
싹
부수고 부수고.
이
원스 보고 하.
싹.
이요.
싹 다. 영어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싹 다 부수고 같아. 왜냐면 시읒 지읒 디귿
비, 비수기 아니야 비수기?
싹 다 부수고. 아.
비상구.
어?
싹 다 뒤집어.
그니까.
뭐라고?
싹 다.
아? 이거라고?
Smoke?
Smoke?
날리거나 거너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나가마다
가사를 몰라.
Smoke you
힌트 주세요.
가사를 모르겠다.
힌트 주세요.
아, 아마 smoke
you, smoke you.
싹 다 부서거나 일어나거나.
자, 어, 마지막인데?
아, 싹 다 아니야? 인사부. 싹 다 아, 지효!
인사부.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해. 스모크 다이나믹 듀오.
Feat 영지.
와우.
나연 언니 잘 추잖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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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잘했잖아 어제.
어, 하나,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성공.
예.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잘한다.
근데 우리 잘한다.
이거 근데 원스 때문에 맞췄어. 나 가사 몰랐는데.
아니, 원스들 뭘 다 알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니까.
원스 너무 잘하는데?
다음 문제.
다음 문제요. 아, 재밌어. 멋대로 걸어.
멋대로 걸어.
가나다라.
멋대로 걸어. 난,
난 딴따라. 어?
시선은 넘겨.
가나다라.
가나다라.
가는 대로.
어, 네. 나따따라.
나따다라.
내, 내,
내 뜻대로! 어, 멋대로 걸어 내 뜻대로 시선 넘겨.
가는 대로.
가는 대로.
해봐.
누구 누구 가, 가수 이름이랑 제목.
걸어. 내 뜻대로 시선을 넘겨 가는 대로.
어? 뜻대로. 모모? 가, 가, 아, 노.
아, 로바!
카이! 근데 어딘데? 채영아, 너가
가는 대로 시선을 넘겨 가는 대로.
로, 로, 로.
맞아요? 와우.
대박.
대박이다.
잘한다.
모모, 모모 씨, 모모 씨. 와우. 멋대로 걸어 시선을 넘겨 가는 대로. 로바, 로바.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어, 야, 야, 훠궈 먹어볼래?
아.
다영.
더. 야, 훠궈 먹어볼래 더?
어, 먹어버려 다 아니야?
왕, 아, 왕 하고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다.
이거 안무 뭐야? 뭐야?
야, 먹어 먹어.
괜찮아.
마지막으로 문제 한 번만 더 할까요?
원스 이번에 우리가 풀어볼게요.
오케이. 아, 원스 이제 이제 없다.
우리끼리 한번 우리끼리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풀 거야.
우리끼리.
핸드폰으로 보여주면 안 돼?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잘 보셔. 눈 마주치지 마요.
바이. 바지 바지.
바 바이 보아 보진 다아 바나나 사탕.
바나 바나나 사탕? 보여 보여 바조 보
바나나 스틱. 다야 나나
바
바나나로밖에 안 보여.
버기.
바나나 세트. 뭔지 알겠어?
이거 진짜 어
알겠어?
벽이
밤이
벽지 doing
비 비가 비 비.
저기 바나나 맞는 거 같지 않아?
바나나 사탕? 바나나 사탕 아니야?
그런 건가?
더워.
원숭이 그거 오마이걸 원숭이.
힌트 조금 주시면 안 돼요? 원스는 알아요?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니었네.
원스도 모르네 이거.
그렇네. 빛깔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 빛깔 번쩍 이거잖아. 스키즈.
빛깔 번쩍 빛깔 번쩍 아 내 클래스는 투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클래스는 투
아 빛깔 빛깔 번쩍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번쩍 빛깔 빛이 빛이 빛나는 수 빛나는 빛이 번쩍 더욱 빛나는 스타 스트 스트 스타.
아! 빛이 번쩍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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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맞아, 스타. 빛이 번져 더욱 빛나는.
스키즈 아니야, 스키즈.
맞네, 맞네, 스키즈네.
아, 재밌다.